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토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에서 영상 촬영하기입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을 계속 보신 분들은 다른 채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월등히 많은 영상에 시청하기 버겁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게시하는 영상들은 대부분 스키 타는 영상이니까 집중하지 마시고 그냥 일하시면서 또는 친구들과 집에서 술 마시면서 티비에다 틀어놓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집에서 쉴 때면 지난 시즌 스키 영상을 틀어놓고 다른 일을 합니다. 두세 시간이 넘는 영상도 꽤 많이 있습니다. 아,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스키장에서 영상 촬영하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촬영의 목적입니다. 영상 분야에는 어마어마한 세계가 있습니다. Zoom in out이나 pan, tilt, dolly 등 기본적인 움직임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드론을 이용한 항공샷까지 다양한 촬영 기법이 있습니다. 영화 감독의 구상을 촬영 감독이 구현한다고 볼 수 있듯이 촬영은 프로가 활동하는 전문 영역입니다. 촬영 기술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영상의 구성, 스토리라인, 강조하는 부분 등 감독에 따라 결과물이 다르게 나오고 명확하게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시청자들은 감독에 따라 특별하고 다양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또한 출연하는 배우, 스텝, 촬영 장소, 소품 등 진짜 많은 분들의 노력과 시간이 그리고 돈이 들어가야 한편의 완성도 있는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 저 같은 일반인들이 그런 전문 영역을 도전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가끔 제 영상에 전문적인 조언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튜브 채널에 방송사 수준의 스텝을 투입해서 관리해주는 기획사가 많으니 그곳에 들어가서 우리 채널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라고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봤고 미팅도 해봤지만 그냥 포기했습니다. 일단 일이 너무 많습니다. 저의 스키 일정에 맞춰서 사전 미팅을 하며 기획을 하고 주제에 맞는 촬영을 하고 다시 후편집하면서 재미있게 자막을 달고 이런 절차는 기본입니다. 아, 투어 다니기도 바쁜데 전문적인 촬영까지 <laughs> 시작 전부터 머리가 아파서 기획사와 계약하지 않았습니다. 제 꿈이 백 살 이상까지 스키 타는 것이고 그때까지 유튜브 영상을 계속 올릴 계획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지속 가능한 실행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의 목적을 단순화하고 제가 꾸준히 실행할 수 있는 수준으로 촬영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 채널에 게시되는 영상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시청자님께서 직접 스키를 즐기는 것 같은 간접 체험을 드리는 것이 우리 채널의 목적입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헬멧에 마운트한 카메라로 피오브이, 그러니까 일 인칭 시점이죠. 그런 영상을 촬영하며 촬영 시점의 느낌을 최대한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편집 또한 리프트 이동같이 지루한 시간을 잘라내는 것을 빼면 거의 무편집으로 공개를 해서 날 것 그대로 시청자님께 현장감을 드리는 방식입니다. 저처럼 여러분들도 영상의 목적을 정하시고 그 방향성에 맞는 촬영을 하신다면 의미 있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는 스키장에서 촬영하는 간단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스키장에서 친구들이나 나 자신이 스키 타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휴대폰으로 서로를 찍어주면 좋은데 이게 쉬운 일 아닙니다. 만약 스키로 경사로를 내려가기 버거운 수준이라면 촬영할 엄두도 못 내게 됩니다. 그래도 요즘은 촬영 장비가 좋아져서 초급자라고 해도 실력과 상관없이 영상 촬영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스키장에서 영상 촬영에 필요한 기본 장비를 살펴볼까요? 카메라입니다. 물론 전문 방송 장비급의 카메라를 사용하면 좋지만 우리 같은 일반 스키어에게는 당연히 액션 카메라가 최고입니다. 액션 카메라는 방수 방진 기능이 뛰어나고요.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스키를 타면서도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해상도 고프레임 레이트 지원하기 때문에 더욱 생생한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계속 고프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운트인데요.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마운트가 필요합니다. 헬멧 마운트나 chest mount, pole mount 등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헬멧 마운트는 사람을 바라보는 일 인칭 시점에서 촬영하기 좋고, 체스트 마운트는 더 안정적으로 역동적인 장면을 담기 좋습니다. 폴 마운트는 셀카 스타일의 촬영을 하기 쉽습니다. 저는 헬멧 마운트 촬영을 기본으로 하고 추가적으로 손으로 들고 다니는 고프로를 한 개 더 가지고 다니며 추가 촬영을 합니다. 가끔은 헬멧에 전방, 후방 두 방향으로 마운트를 해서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출연한 친구가 저를 따라오다가 앞질러 내려가면 꽤 역동적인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도 대안입니다.
요즘 나오는 고성능 스마트폰은 손떨방 기능이 있어서 액션 카메라에 못지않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특별한 장비 준비 없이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짐벌을 사용하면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을 짐벌에다 설치를 해서 그걸 들고 스키 타는 것은 꽤 부담됩니다. 그래서 저는 현장 리포트처럼 바로 찍어서 올리는 영상만 서서 촬영을 하고 바로 업로드합니다. 또 보조 배터리입니다. 추운 날씨에는 배터리가 빨리 소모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분의 배터리는 필수입니다. 또한 휴대용 충전 케이블은 길이가 조금 긴 것이 좋습니다. 고프로 최근 버전은 내장 배터리를 제거하고 보조 배터리를 직접 고프로 본체에 연결을 하면 계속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루 종일 연속 촬영도 가능합니다. 또 고프로의 고질적인 문제인 발열로 촬영이 중단되는 현상도 스키장이 춥고 계속 달리는 상황이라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물론 휴식 시간에 배터리를 계속 바꿔주며 촬영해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메모리 카드도 중요한데요. 충분한 용량의 메모리 카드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포케이 영상을 촬영하실 계획이라면 고용량 메모리 카드는 필수입니다. 추가적으로 메모리 카드를 여유 있게 몇 개 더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투어 중에 메모리 용량이 부족하면 정말 난감합니다. 예전에는 노트북을 가져가서 저녁마다 옮겼지만 그것도 일이라 최근에는 메모리를 열 개씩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개씩 바꿔가며 순서대로 촬영합니다. 예전에 투어 가서 오일이 기가 한 개를 가지고 다니면서 며칠을 촬영했는데 돌아와서 편집하려고 컴퓨터에 넣었더니 메모리를 인식할 수 없습니다. 포맷하시겠습니까? 으아! 아! 메모리가 고장나서 정말 아팠습니다. 촬영 장비를 준비했다면 이제 촬영을 위한 기본 설정과 준비를 해볼까요? 촬영 각도 선택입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헬멧에 카메라를 장착하시면 일 인칭 시점에서 촬영할 수 있고 체스트 마운트를 사용하면 더 안정적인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폴 마운트는 주변 환경을 편하게 넓게 담을 수 있습니다. 각기 다른 각도에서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면 더욱 다채롭고 생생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양한 영상을 촬영하면 당연히 편집 작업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카메라 설정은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를 적절하게 설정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천팔십에 육십 프레임 정도면 유튜브 또는 육십오 인치 정도 티비로 시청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더 생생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포케이 해상도를 삼십 프레임 정도로 설정하시면 더 많은 디테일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케이 영상이 꽤 무겁게 촬영되기 때문에 편집하는 컴퓨터의 성능이 좋아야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영상과 오디오가 따로 떨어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또한 화이트 밸런스와 색상 설정을 조정하여서 자연스러운 색감을 유지하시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리 설정도 중요합니다. 스키 영상에서 바람소리 제거 기능은 필수입니다. 안정화 기능이 있는데요. 당연히 카메라의 흔들림 방지 기능을 활성화하셔야 됩니다. 고프로의 HyperSmooth나 RockSteady 기능을 사용하시면 더 부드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빠른 움직임이 많은 스키 촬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만약 이 기능이 없다면 또는 부족하다면 반드시 헬멧 마운트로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손이나 가슴보다 머리가 가장 덜 흔들립니다. 날씨와 햇빛 상태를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흐린 날씨에 저조도 상황에서 카메라 감도를 조금 조정하셔서 촬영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얻으실 수 있고, 맑은 날씨에는 엔디 필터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날씨 변화에 맞춰 그때그때 설정하기 어려우니 처음 설정한 상태로 촬영을 하고 추후 편집할 때 필요한 보정을 하시면 그냥 봐줄만 합니다. 효과적인 촬영을 위해서 몇 가지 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친구와 함께 촬영할 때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서로 번갈아 가면서 촬영하고 연출을 통해서 다양한 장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서 한 명은 앞에서 촬영하고 다른 한 명은 뒤에서 따라오면서 촬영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넘어지거나 눈을 쫙 뿌리거나 이런 거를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시점에서 영상을 찍으면 더 흥미로운 편집이 가능합니다. 물론 같이 타는 친구들과 합이 맞아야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매우 조심하며 촬영해야 됩니다. 저는 대부분 혼자 촬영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 카메라를 여러 개 사용해서 여러 군데에 마운트를 해서 다양한 장면을 잡고 편집 상황에 연결을 합니다. 또 다양한 샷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슬로우 모션이라든지 타임랩스라든지 다양한 촬영 기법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촬영 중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스키 탈 때 주변을 잘 살피시고 위험한 상황에서는 촬영을 즉각 중단하셔야 됩니다. 특히 고속으로 내려올 때 카메라를 조작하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촬영을 시작하면 촬영을 멈출 때까지 영상 확인도 촬영 조작도 하지 않습니다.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는 것은 진짜 전문가 영역인 것 같습니다. 같은 소스를 사용해도 완전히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면 좋은 영상이 나올 것 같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편집자가 얼마나 예술적 또는 예능적 감각을 영상에 발현시키는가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저는 그런 분야의 감각이 부족한 편이라 아직까지도 그냥 그만그만한 결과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는 만큼 기초적인 편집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편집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초보자라면 아이무브 같이 간단한 프로그램으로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편집 프로그램에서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는 기본 기능만 익혀두더라도 작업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편집에는 중요한 장면을 남기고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는 컷이 매우 중요합니다. 컷을 잘라낼 때 영상 효과를 사용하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편집자 개인의 감각이 투영되는 부분이라 아직까지도 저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배경음악과 효과음을 추가하셔서 영상의 완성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음악은 분위기를 조성하고 효과음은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자막과 그래픽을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촬영일, 장소, 친구 이름, 뭐 동작 설명 같이 정보를 자막에 표시해 두시면은 더 기억하기 쉽습니다. 이 모든 행동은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입니다. 저 또한 오랜 기간 노력하는데도 쉽지 않은 부분이라서 만족스러운 영상을 아직도 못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 주고 편집을 맡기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처음 스키장에서 친구들이나 나 자신의 스키 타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하는 방법과 준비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즐겁고 안전한 스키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